블록체인 쉽게 알기 쫄지마 블록체인!
블록체인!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token economy architect 경영학 박사 이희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쫄불.
네, 쫄불 몇 회인지도 잊어버렸어요.
네. 이제 33회인가요?
이제는 뭐 4회 5회 될 것 같아요.
34회인가요? 뭐, 네, 네, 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지난번에 뭐 하여튼 그 제가 생태계 지도 가지고 쫙 리뷰 한번 해드렸잖아요.
예, 네, 그렇죠.
또 우리가 사랑하는 또 스팀.
스팀,
아, 지금 이 스팀에서 이희우 박사님도 굉장히 열심히 글도 쓰시고, 왜 우리가 이 바쁜 와중에도 방송 찍고 그걸 다시 또 스팀에 공개도 하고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저희가 불새 또 스팀이 분석편, 저자 보상 얼마나 가는지 상세하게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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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다 보여드렸고 리뷰도 해드렸고, 그리고 또 사실 이전에 한번 저희가 그 불새에서 이희우 박사님 한 달간 올렸던 그 글들 포스팅에 대해서도 예, 설명을 다 드렸어요.
네, 네, 했죠.
그래서 네, 네, 50만 원.
제가 한 달 동안 포스팅 해가지고 첫 달에 50만 원 벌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렇죠.
근데 그것도 많이 벌었다 생각했는데, 우리 홍준 대표님이 예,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벌었다고.
자, 근데 오늘의 주제는 네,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여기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네, 스팀 글쓰기 보상 금액 주간 100만 원을 넘어서다.
한 달이 아니라 주간?
네, 주간입니다. 네, 주간 100만 원을 넘어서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스팀잇 리워드라고 썼어요.
우와, 우와.
이거 왜 썼는지 아시죠? 예전에 설명드린 퍼마링크. 여기 이렇게 한국말이면 이거 100만 찍힐 거거든요, URL에.
퍼마링크, 퍼마링크.
그래서 퍼마링크 달려 여기 보면 100 스팀잇 리워드 딱 이렇게 가잖아요.
예, URL 어떻게 가요? 스팀에 이래. 브라보, 브라보, 퍼마링크.
퍼마링크를 해줘야죠.
그럼 검색이 잘 걸리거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제가 스팀잇 글쓰기 주간 보상액이 100만 원이 넘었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 저를 따라해서 돈을 버시라는 뜻이 아니라 어떻게 그게 구성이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네.
스팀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 설명 내용을 듣고 아, 나도 글쓰기를 좀 더 도전적으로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해보시는 것도 좋고, 네.
네. 충분히 월 400까지 가능하다.
그렇죠. 뭘 400, 500 가능하다.
예.
근데 몇 가지 사항들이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알 팁을 좀 많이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근데 이거 이제 또 이렇게 보이면 아, 100만 원 버는지 어떻게 아냐 물어보면 또 보시니까 바로 이제 데이터를 까야죠.
까야죠.
그래서 지갑에서 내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야지 신뢰를 하지.
저희 지갑에서.
예.
네, 잠깐만요. 네.
지갑 주소도 한번 까나요?
네, 네, 네. 지갑 주소도 뭐 할 수 있는데 제가 캡처를 이미 해놨기 때문에, 네, 캡처해놓은 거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니, 라이브로 보여주시죠, 우리.
네, 네, 네.
스팀 가가지고.
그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이거 그럼 화면이 작아져서 일단 여기 이게 제가 어제 캡처한 금액인데, 자, 이번 주 예상 저자 보상 금액 53 스팀 파워, 그 다음에 185 스달, 스팀 달러.
예. 네. 네. 스팀 파워. 스팀 달러.
네네. 그리고 스팀은 뭐 받은 게 없고요.
예, 스팀은 안 나오죠.
기본적으로. 네. 네. 그래서 자, 저자 보상 내역이 그 아래도 이제 쭉 찍혀 있습니다.
아, 쭉쭉쭉 이렇게 찍혀 나오잖아.
네, 쭉쭉 몇 분마다 이렇게, 네, 쭉 찍혀 나오죠.
지갑에. 오.
그러니까 거의 글 하나마다 보시면 거의 10 정도 되는 스팀이나 스팀 달러를 받고 있어요.
거의 뭐,
네, 자, 그래서 이제
오. 10 스팀 달러면 요즘 4불 정도 치면은 40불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4만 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글을 잘 쓰거나 컨텐츠가 좋으면 그게 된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썼습니다.
4만원, 4만원.
요즘 스팀에 푹 빠져서 글쓰기를 계속 하고 있다. 위 이미지에서 보는 것처럼 주간 저자 보상 금액이 스팀 달러 기준으로 200불을 훌쩍 넘었다.
네. 야.
최근 스팀 달러가 4,000원 이상 호가하는 걸 고려하면 주간 글쓰기 보상 금액이 100만 원을 넘어선 것이다.
그렇죠. 이야, 엄청나다.
근데 사실 뭐 그 돈의 크기를 떠나서 사실 100만 원은 굉장히 상징적 의미가 있고요.
그렇죠.
월 100만 원도 의미가 큰데 주간 100만 원이면, 게다가 저는 회사원으로 일도 하고 있는데 그럼 플러스 <laughs> 그럴지도 모르나요?
주간 100만 원. 주간 100만 원이야. 일 안 하면서 쓰는 글만 쓰는 거 아니에요? 예.
네네네.
하루에 몇 편 써야지 이 정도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하루에 쓰는 편수랑 내용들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와. 예.
그래서 진짜로 보면은 그게 맞는지를 보려면 이제 코인 마켓캡에서 보면 스팀 달러가 얼마냐, 스팀이 지금 4불을 넘어섰습니다.
아, 어제 기준으로. 예, 예.
뭐 등락이 있긴 하지만 물론 또 이게 2주 전에는 2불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100만 원이라고 해서 못하는 거였고, 다만 이제 좀 상승장의 영향도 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네.
상승의 영향이 있어서 가격이 2배 정도 뛰어 보이는 것도 있죠.
자, 그렇죠. 자, 그렇다면 글만 잘 쓰면 누구나 100만 원을 벌 수 있나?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죠.
예. 예, 여기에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아니죠. 예.
오늘 제가 그 조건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1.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첫 번째 조건이 이겁니다. 본인이 스팀 혹은 스팀 파워가 많아야 한다.
스팀 파워가 많아야 되지 않아요?
그렇죠.
예.
정확히 스팀 파워가 많아야죠.
예.
그래서 아시겠지만 쫄불 보시고 불새로 올라오신 분들은 이미 저희가 스팀을 다 완전 까발려 드렸기 때문에 그렇죠.
완전 10번 정도 했어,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어요. 다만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돈을 앞에 딱 놓고 계산하시면 좋다.
예. 네.
그래서 나도 스팀을 샀다.
얼마 샀어요?
1,000만 원 가량을 산 거죠.
1,000만 원.
근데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예.
1,000만 원 스팀을 사면 되냐? 아니라고요. 왜 아니냐면, 예, 게다가 90일 뒤에 소멸되는 스팀 파워를 9배 더 높여주는 걸 사용하고 있다.
소멸되는? 스팀 파워 90 days delegation이 있어요.
T delegation, 네, days delegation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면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그 90일 중에 지금 거의 한 50일을 사용했어요.
블락 트레이드에서 이게 그걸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있으면, <laughs> 좀 있으면 한 6, 700만 원이 사라질 거예요.
<laughs> 사라져? 그 얼마가 사라져요?
제 돈 중에.
6, 700만 원이?
네.
열심히 모르겠네요.
그래서, 네. 근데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스팀 파워는 1억 원 상당의 스팀 파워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그 한번 voting하면 얼마 정도 보상이 나가요?
그래서 이게 달러가 올라가서 지금은 한번 voting하면 7불 정도.
아, 저 좀 많이 좀 voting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7불인데 여기 7불은 정확히는 달러 불이 아니라 STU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거의 US 달러랑 아니 2배 정도더라고요.
네. STU죠. 3배 정도. 3배 정도. 2배 정도예요.
그러니까 한 뭐 12불, 11불, 12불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네, 계산을 해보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길에 기본적으로 self voting이 되기 때문에 기본값으로 제공한 self voting.
네. self voting은 기본적으로 클릭해놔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제가 말씀드린 100만 원 수익 중에 절반 이상은 self voting이다.
네. 네.
요건 있습니다. 그래서 self voting의 사실 비율이 너무 높은 거에 대해서 또 찬반 양론이 있기 때문에 컨텐츠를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 나의 노동력의 대가다라고 하면 저는 뭐 self voting 할 수 있는 분.
네. 내가 돈 투자한 것도 있는데.
그렇죠. 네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팀 파워 높은 든든한 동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팔로우에 엮여 있어야 돼.
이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눌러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좋은 글을 쓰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 라인 언블락의 이희우 대표님과 그런 관계다.
아, 저도 눌러주세요. 예.
제가 많이 다 눌러드리고 있어.
네. 이거가 그렇고 그런 관계라는 뜻이 아니라 그런 좋은 신뢰 관계다. 예, 좋은 합의 알고.
그렇죠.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 일하며 같이 스팀에서 시작했고 분석하고 스팀도 사고 했기에 서로의 글쓰기를 믿는다.
<laughs> 네.
이게 중요한 거죠.
믿죠.
그래서 거의 서로 full voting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쏠쏠하다. 그래서 제 전체 번 돈에
그 돈 많은 친구들 많이 만들어 놔야 된다 얘기네.
2대 역할을 하신 분은 바로 이분이시다.
아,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가면 voting bot을 사용하거나 뭐 품앗이 형태로 막 복잡다단하게 생겨나고 있는데 이거는 오바다.
네. 네. 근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대부분 오바. 이거는 그냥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셔라.
예.
다만 서로 믿을 만한 든든한 동료까지는 있는 게 중요하다.
예. 예.
자, 세 번째.
세 번째, 뭡니까?
무엇보다 글 쓸 거리, 컨텐츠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컨텐츠가 있어야지. 그냥 한 줄 써놓다고 voting한다고 안 되죠.
안 돼요. 그리고 게다가 시리즈물로 가야 되거든요.
남들이 도와줘야 되거든. 네.
뭐 이 박사님 같은 경우는 스팀에 대한 정교한 분석, 그 다음에 불새에 대한 컨텐츠.
예.
저 같은 경우는 불새, 그 다음에 쫄불, 예?
쫄불. 그리고 우리가 처음부터 만들었던 8년째 만들고 있는 쫄투, 쫄지 말고 투자하라.
그리고 그렇죠, 쫄투. 예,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더 찍고 있는 그 아나운서 정혜란 아나운서 찍고 있는 불백, 블록체인 백과사전.
뭐. 아, 맞아.
요런 컨텐츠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 컨텐츠로만 매주 14건 정도를 제가 지금 발생시키고 있고, 거기에 지난 8년간 찍어둔, 네, 매주 14건, 그 다음에 지난 8년간 찍어둔 쫄투 400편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불백도 있었네. 신규 만들어지는 게 14건. 예. 400편.
그래서 주간으로 보면 아까 이 박사님이 처음에 물어보셨는데 한 제 생각에 주간으로 거의 한 70편 정도, 70개 포스트 정도 올리는 것 같아요.
몇 편 정도 올려? 하루에 10개 정도는
10개 정도. 예. 하루 10개 정도를 올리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이 가능하다.
그 정도 100만 원 정도 벌 수 있었다.
네.
네.
그 정도 가능하다. 그래서 요거를 시간 날 때마다 스팀잇에 전파한다. 근데 저는 뭐 자신 있는 거는 8년 동안 열심히 만들어 온 콘텐츠를 스팀을 통해서 더 많이 확산시키고 있고, 그걸 실제 보고 굉장히 감사해하고 콘텐츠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글쓸거리, 콘텐츠를 꼭 찾아야 된다.
네. 네.
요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 있어도 꼭 필요한 건 뭐냐? 성실함이다.
이건 너무 편집기가 너무 힘든데?
힘든데 그래도 매일매일 꾹 참고 PC를 켜고 집에서도 PC를 켜고 회사 와서도 PC를 켜고 졸릴 때는 PC를 켜고 계속 글을 쓰셔야 돼요.
이게 고통이 느껴지는데? 아, 10편씩.
매일 글을 쓰고 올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일 10편씩 너무, 너무 힘들어.
매일 10편씩 해야 됩니다. 한 시간에서 이게 아시겠지만 또 너무 단기간에 하면 voting power가 바로 줄기 때문에 올리고 한두 시간 있다가 회복되면 또 올리고 회복되면 또 올리고 밤에도 올리고 새벽에도 올리고 계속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 시간 단위로?
네.
한 시간 단위로.
네.
야, 대단하다.
그래서 예. 저희 더더군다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이 박사님도 마찬가지고 블록체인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고 있는 일과 관계가 있어서 업무에도 도움이 되니까 우리가 더 열심히 스팀잇 글쓰기를 하고 있는 거다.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2주 전 뭐 스팀 보상이 확정되기 때문에 저 사실 보상은 2주 전 겁니다.
그렇죠.
왜냐면 스팀은 일주일이 지나야 보상이 확정되기 때문에.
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 3주 전부터 더 열심히 달리고 있어서 지난주는 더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보상이 궁금하다. 아마 100을 더 넘어지는 숫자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주가 얼마큼이 나올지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거듭 말하지만 이중 절반은 내가 산 스팀 때문이다.
오. 예.
내 돈을 많이 넣었다.
<laughs> 오.
이걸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올렸더니 덧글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어요.
오, 야, 뭐, 이 글에는 얼마나 달렸어요?
근데 그냥 제가 아니, 댓글이 여기 한 3, 40개 달렸는데 댓글 전에 내가 하여튼 그래서 요걸 또 계산하는 URL이 있더라고요.
어, 오.
본인이 받은 voting의 총량을 지난 31일 동안 파워가이가 받은 총량을 제가 부끄럽지만 그냥 솔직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self voting이 무려 66%예요.
<laughs> 아, 전에, 줘봐봐.
<laughs> 그리고 메추리아 여기 저의 든든한 파트너, 조바마 저희 회사 팀장입니다.
줘봐봐.
영어. 그리고 나머지 무수히 많은 이분들이 또 이렇게 채워주고 계시고, 그래서 네, 그래서 이 voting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그리고 스팀이 너무 좋아요.
제가 그결을 했네요. 야, 이거 섬뜩하다. 내가 나오니까. 예.
진짜 모든 게 공개돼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다 공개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네.
그래서 어쨌거나 저는 다음 주에도 100만 원 이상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제 스팀잇 글쓰기 시작합시다.
아, 예. 시작합시다. 가지야.
가자. 네,
아니야, 보세요. 이 글은 얼마?
네, 여기 이게 이글, 네, 20불, 네, 20.84 STU니까 아마 30불 이상 제가 3만 원 이상, 네, voting을 했고, 네, 41개 달렸고, 요거는 이제 지금 KR로 저희가 들어왔기 때문에 본 사람 7명인데 이게 거의 수백 명이 본 거죠.
여기 잠깐만. 이 글은 20.84. 여기 보면 45명이 보트를 했고요. 댓글이 41개. 예. 네. 아, 예, 그렇죠.
여기 보면 댓글이 뭐 긍정적인 댓글도 달리고 많이 했습니다. 뭐 너무 셀프 비율이 높으면 안 된다. 뭐 그래서 의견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 걸 다시 또 까발려서 최근 일주일은 self voting 비율이 70%다. <laughs> 너무 높은 거 아니냐. 그래서 자제하겠다 제가 막 쓰기도 했고요. 막 관련된 글 뭐 열심히 행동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팀의 글쓰기는 그동안 글쓰기와는 되게 다른 느낌으로 즐겁게 블록체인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방편이 될 수 있다.
오. 야.
해서 저는 스팀 글쓰기를 꼭 추천드리고요. 돈을 많이 벌고를 떠나서 좋은 콘텐츠를 생산하고 블록체인 생태계와 비즈니스를 직접 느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